오늘 고1 11월 모의고사 정비전 분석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소설은 역시나 고전소설이고요. 그리고 여성소설, 여성 영웅이 등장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흔히 여성 영웅이 나오면 우리가 가장 고전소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남장 모티프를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지문 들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소전, 먼저 우리 고전소설은 인물이 계속 바뀌니까 정소전 주인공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시작을 할게요. 주인공. 양경의 계략으로 뭔가 계략을 짰다라는 얘기는 둘 사이는 대립되는, 얘는 반동인물로 보시면 되겠네요. 계략으로 전쟁에 나가게 된 정원수를 그리워하며 힘든 나날을 보낸다. 자, 그러면 정소저와 정원수의 관계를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이때 민가를 자맹하던 태자, 숨어서 하던 태자, 태자면 또 황제의 아들이겠죠? 자, 그러면 우연히 정소저를 보게 되고 반해서 그녀를 아내로 삼겠다고 결심하게 된다. 자, 그러면 여기 밑줄 칠게요. 그녀를 아내로 삼겠다고 결심한다. 에다 밑줄. 자, 그러면 이 정소저가 이 태자의 왕비가 되는 거죠. 그걸 태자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쓸게요. 정소전이 태자의 비가 되는 거, 태자의 비가 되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제목이 되는 거예요. 정소저가 비가 된다. 그래서 정비전. 이게 제목이 되는 거겠죠. 조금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실은 우리나라는 이제 태자라고 이런 말 안 쓰고 황제라는 단어도 안 쓰죠. 이게 황제의 아들인데. 그러면 아, 배경이 중국이구나. 이게 고전소설의 특징이에요. 공간적 배경이 보통 중국이나 환상적 공간을 나타내거나 이런 것들 보시면 되고, 특히 여기서도 우연히 정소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우연히. 이런 게 고전소설의 특징, 우연성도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러면 바로 본문으로 들어갈게요. 정소저는 정소저 11을 데리고 관음사로 행하거들 태자 또한 여복으로 갈아입고, 자, 여기 밑줄 칠 태자 또한 여복으로 갈아입고, 에다 밑줄. 이번에는 태자가 여장을 하네요. 자, 그러면 11을 데리고 이날 관음사로 찾아가니 모든 스님들이 합장하며 소저는 누구 집 행차이온지 알지 못하겠거니와 이런 누지에 왕림하셨습니까? 아, 약간 누추한 곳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볼게요. 이거 누구 대사냐면 스님들 대사예요. 그러면 잠깐만, 이러면 헷갈릴 테니까 스님들의 대사고요. 요때 소저는 요 태자, 여장한 태자를 보고 누구 집 여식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12 대답하기를 준상국댁 소저.
중산곡댁 소저. 요때 시비는 또 이 태자입니다. 여장한 태자가 중산곡댁 소저다라고 이제 거짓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부친께서 임지로 가셔서 안위를 위하여 발원코자 왔나이다. 임지 부친이라면 아버지가 다른 곳으로 가셔서 아니 건강을 위해서 발원코자 왔습니다. 기도하고자 왔습니다. 아, 그 소저 정도가 나와 같도다 하며 슬퍼하니 노승이 위로하기를 주소저와 정소저 다 같이 발원코자 왔다 하니 함께 발원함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 볼게요. <clears throat> 그 소저의 정도가 나와 같다. 그 기도가 나와 같다. 여기서 이제 갑자기 주소저가 나왔죠? 여기 주소저가 요 주상공택 소저. 아버지가 주씨니까. 그러면 정강로댁 소저도 요 정강로 정비전 할 때 이 정, 아까 정소저 했었죠? 이 정소저 주인공 말하는 거예요. 이 정소저, 아까 정소저도 그렇게 왔는데 그랬더니 주소저도 아, 그 소저도 나와 똑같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노승이 야, 주소저랑 정소저랑 같이, 실은 이 주소저는 태자죠. 정소저 다 같이 발언코자 왔다니 함께 발언하니 좋겠습니다. 이러면서 서로 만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랬더니 자, 정소저를 보고 주소저의 사연을 설명하고 서로 생면함을 간청하니 정소저 듣고 말하기를 세상에 또 나와 같은 사람이 어디 있는가 하며 나도 딱한 사정을 듣고 서로 보고 슬픈 마음을 위로하고자 했습니다. 위로하고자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더래요. 자, 여기 괄호를 닫을게요. 자, 요거 사자성어 한 번만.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 서로 공감을 한다. 동병상련. 자, 노승이 반기며 주소저의 사연도 같으니 지성으로 발원하여 소원을 이루소서 하고 즉시 불전에 나아가 분향하고 주소저를 청하여 각각 11을 데리고 좌정하였다. 잠시 후 주소저 눈을 들어 정소저를 살펴보니, 자, 이 주소저 눈을 들어, 이제 태자잖아요. 태자가 살짝 궁금하니까 정소저를 바라봤겠죠? 탁월한 풍채와 늠름한 기상이 사람의 정신을 놀라게 했다. 자, 이거 이제 뭔가 풍채 늠름하다 이러면 좀 남성스럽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자, 잠깐만요. 여기는 정소저라고 보시면 돼요. 자, <clears throat> 실은 이거에 좀 남자 같은데? 라고 자꾸 이제 친구들이 그럼 약간 헷갈려 하잖아요. 근데 헷갈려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남자처럼 묘사는 하긴 했는데 그냥 얘는 남다름. 그러니까 그냥 정소저 자체 주인공이니까 비범함을 보여준다고 보면 돼요.
자, 그럼 주소저 이르기를 노승의 말씀을 드리니 낭자의 심정이 나와 같습니다. 부친이 전장에 가서 이제 적조하옵기로 슬픈 마음을 이기지 못하여 불언에 발언하여 부친을 위로하고자 왔나이다. 그러니까 좀 뭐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서 이 적조라는 게 떨어져 있어서 부친을 위로하고자 왔다라고 이제 자신의 사연을 얘기하죠. 그랬더니 정소저 탄식하며 말하기를 제8자 기고하여 10살 전에 모친을 이별하고 다만 부친만 바라고 지냈더니 황명이 지중하여 부친은 천장에 가시고, 자, 몸을 의지할 곳, 몸을 의지할 곳이 없다. 이거 사고무치. 자, 불전의 지성으로 발언하 부친께서 입성하여 쉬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 A 부분 자체는 이 대사 부분을 통해서 대사를 통해서 인물의 처지, 상황 이런 것들 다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서로 슬픈 듯 슬픈 정애를 위로하였다. 주소저 같이 앉으면 소저 옥수를 잡고 만난 정애를 설하는 듯하되 정소도 조금도 싫어하는 거동이 없었다. 둘이 이제 서로 좀 마음이 맞기 시작하나 봐요. 이러구러 황혼이 되어 시간이 흐르고 있고요. 욕탕에 목욕하고 불전에 나아가 빌기를 분명 정낭자와 배필이 되게 하시려거든 이 금전의 방중에 내려오소서. 자, 이거 묶어볼게요. 자, 이거 누가 얘기를 하냐. 지금 정낭자와 배필이 된다. 이거 누구의 목적이죠? 태자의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겠다? 이 금전, 동전을 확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전을 던져서 점친다. 이걸 동전 축사, 점치는 걸 축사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하는데 돈을 던지니 빈 공중에 쏟았다가 방 가운데로 떨어졌다. 금전이 방중에 내려오세요 라고 했는데 정말 빈 공중에 있다 방 가운데로 그냥 뚝 떨어졌대요. 그러면 여기서 금전을 잠깐만요. 여기 있다. 돈을 던지니 빈 공중에 쏟아다 방 가운데로 떨어졌다. 그 다음에 쭉. 이거는 뭔가 암시되는 거겠죠. 왜냐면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해주세요 했는데 됐으니까요. 자, 그러면 주소저가 신동이 여겨 또 금전을 갖고 축원하며 말하기를 황상께서 <clears throat> 잠시만 다시 볼게요. 황상께서 양경의 딸로 간택하였으니 만일 양씨를 퇴할 수 있거든 금전이 스스로 방 밖에 내려지게 하소서 라고 이제 이미 여기서 보면 황상, 그러니까 황제께서 간택을 이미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태자비가 정해진 거예요. 근데 양씨를 내보낼 수 있으면 이 스스로 방 밖으로 해주세요 했더니 여러 번 돌다가 문 밖에 내려지는지라. 너무 신기하죠? 비현실적이죠? 자, <clears throat> 주소저 신기하게 여기던 차 정소저 또한 다가와 금전을 던지며 축원하기를 부친께서 전장에 나가셔서 성공하고 쉬이 돌아오시게 하거든 금전이 방중에 내려지소서 하고 금전을 던지니 이 금전이 방문 밖으로 내려가는지라. 또 그러면 이 금전이 방문 밖으로 내려가는지라. 그러면 지금 실은 여기서 방중에 성공하면 방중에 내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방문 밖으로 나갔다라는 얘기는 성공을 할 거다 못할 거다? 못할 거라는 거를 암시하는 거죠. 뭔가 좀 어렵겠구나. 자, 이 몸이 비록 여자이오나 어릴 적부터 병서를 공부하였으니 부친을 위로하려 전장에 나아가 선전하려 하시거든 금전이 방중에 내려오소서. 자, 여기서부터 좀 특이점이 나옵니다. 이 정소저는 결국 여자잖아요. 근데 자기는 병법, 그러니까 군사 공부를 했었다. 그러니까 내가 전장에 나가면 되겠냐 이렇게 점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여성인데 일반적이지 않죠? 비범합니다. 금전을 던지니 높이 올라갔다가 방중에 내려오는지라 기뻐하며 독축하기를 이후로는 다시 험한 일이 없을 것이 없을 험한 일이 없고 심중에 먹은 마음대로 되게 하시려고는 금전이 방중에 떨어지소서 하고 던지니 방중에 다시 떨어지더래요. 소저 일희일비 하며 물을 넣어나니 주소저 이르기를 동전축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길흉이 상반되는 것 같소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볼게요. 일희일비. 왜냐면 아버지가 돌아오기 힘들다라고 했는데 자기가 가면 되겠냐 하니까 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한번 기쁘고 슬프고, 알겠죠? 자, 그랬더니 길흉, 길하고 흉한 게 상반되는 것 같소이다. 자, 이는 다 팔자이오니 너무 실망하지 마소서. 정소저 말하기를 우리 피차 함께하였으니 대강 말씀을 통하게 되었거니 저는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 전에 말씀을 들어보니 부친께서는 만리전장에 가시고 단 한 번 의지할 곳이 막연하오니 가련하고 애연하지 아니하리까 하며 서로 위로하더니 한 노승이 마침 들어오시며 말하기를, 자, 정원수 전장에 패했다는 소식이 왔으니 난국의 큰 금신이로다. 여기 쫙 쭉. 자, 아까 위로 잠깐 올라가서 이 동전축사에 대한 내용이 맞춰졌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이 부분은. 자, 그럼 중량 밑으로 내려갈게요. 이때 정원수, 이제 정원수 여러 달 적진의 중에 있어서 명이 경각에 있더니, 자, 여기도 내신이라면 사자성어 잘 외워놔야겠죠? 명제 경각. 자, 목숨이 이제 아슬아슬한 거예요. 안남국 황제에 항복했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즐거워 이르기를, 자, 이제 이 사람 고향에 돌아가 우리 형상을 배웠고 조상 향화를 받들고 정령 그리던 자식. 자, 이거 누구의? 누구의 대사죠? 정원수의 대사잖아요. 그러면 이 자식은 정소저를 보면 되겠죠? 하는데 밖에 한 장수가 찾아 원수를 기다리더라. 자, 여기서도 자, 중략이 되어 있어서 갑자기 어떤 장수지? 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이 정소저가 실은 이 장수예요. 자, 소년이 대하며 앞에와 재배하고 백건을 정원수 백수풍진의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며 소녀에게 이르기를 초장 재주 용렬하여 대공을 이루지 못하고 또한 항상을 생각하니 어찌함 심치 아니하며 생전에 고향 돌아가지 못하고 이 땅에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되었더니 천만호로 장군의 구조함을 입어 종명을 보존하고 본국에 돌아가 부모와 자식을 상봉하게 하니 그 은혜를 어찌 만분하며 만분의 일이나 갚으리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누가 얘기를 하냐? 이 소장, 그러니까 이 정원수가 누구에게? 소년에게 이르는 거예요. 이때 소년이 정소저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그랬더니 양골에 흐르는 눈물을 이제 그치지 못하거늘 소저 그 말씀을 듣고, 이 소저가 소녀예요. 자, 일희일비하여 좌우를 물리치고 붙들고 대성통곡하며 말하기를 여식 정모는 부친의 위급함을 듣고 잠깐 남자가 되어, 자, 여기 쫙 줄. 자, 여기서도 남장 사실이 여기서 밝혀지죠. 적진을 이제 진정시키고 그간에 그리던 부친의 시도 그냥 있을 수 없어 불초하나마 부친을 위하고자 하였사오니 부친은 안심하옵소서 하고 소저도 눈물을 금치 못함이 그지없으니 정원수 그 말을 듣고 대경 질색하여 한참 말을 못하다가 정신을 진정하여 다시 보니 비록 남자의 의복으로 환역하였으나 얼굴이 분명한지라. 자, 그러니까 분명 얼굴이 우리 딸 얼굴이랑 똑같네 라면서 이제 깨닫게 되었다. 자, 그러면 물론 제일 중요한 이 남장하고 전장에 나가는 부분은 없긴 없지만 요 소설은 여성의 영웅담을 그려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정비전이었습니다.